까봐 두려워. 어, 어. 실수할까 무서워. 어, 어. 실수해도 괜찮아. 아, 길 알려줘. 제작자는 몰라요. 빠밤빰. 아무것도 몰라요. 타워가 얼마나 복잡하고 어려운지 제작자는 몰라요. 빠밤빰. 아무것도 몰라요. 빠밤빰빰. 어휴. 다시 만들기 귀찮다고 돌아서면 그만인가요? 제작자는 몰라요. 빠밤빰빰. 아무것도 몰라요. 괜찮다고 돌아서면 그만인가요? 제작자는 몰라요. 빠밤빰빰. 아무것도 몰라요. 빠밤빰빰. 타워 만들기 귀찮다고 돌아서면 그만인가요? 아무것도 몰라요. 나는 바보인가 봐. 빠밤빰빰.